할렐루야. 오늘 영상 예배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볼 말씀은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믿음이 오기 전에 우리는 율법 아래에 매인 바 되고 계시될 믿음의 때까지 갇혔느니라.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함을 얻게 하려 함이라. 믿음이 온 후로는 우리가 초등교사 아래 있지 아니하도다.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아멘. 오늘 말씀을 보면 갈라디아서의 말씀인데요. 이 갈라디아서는 율법과 복음에 대해서 가리키고 있습니다. 율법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거고요. 무려 그 지켜야 될 법이 육백십팔 가지 조항이나 되었습니다. 그래서 율법입니다. 법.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육백십팔 가지를 지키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했습니다. 당신은 이 율법을 지켜야지 복을 받고 지키지 않으면 저주를 받기 때문에 이 율법을 통해서 구원이 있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요. 그들은 목숨을 걸고 율법 육백십팔 가지를 지키기에 힘썼습니다. 오늘 말씀도 봐도요. 오늘 말씀도 이 율법을 뭐라고 표현했냐면 초등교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초등교사가 무엇입니까? 초등학교 선생님입니까? 저도 그런 줄 알았는데요. 말씀을 묵상하고 연구하다 보니까 이 초등교사는요, 당시의 가정에 있었던 노예를 가리키고 있는데요. 이 노예, 가정 노예는 무슨 역할을 했냐면 그 자녀들, 그러니까 주인의 자녀가 어릴 때부터 성인 때 이르기까지 그 이 초등교사가 옆에 붙어가지고 일일이 하나하나 가르쳐주는 그러한 어떨 때는 비서 역할도 어떨 때는 이러한 가정교사 역할을 했던 게 바로 이 초등교사였습니다. 그러면 한번 생각해 보기 바랍니다. 이 교사가 내가 어릴 때부터 성인이 될 때까지 옆에서 계속 쫓아다니면서 이거는 이렇게 해야 됩니다. 저거는 저렇게 해야 됩니다. 라고 한다면요. 어떻겠습니까? 사사건건 옆에서 하나하나 알려주면요. 어떻겠습니까?
답답하고 불안하고 매인 삶을 살겠지요. 마찬가지입니다. 율법을 내 힘으로 지키려고 하면요, 육백십팔 가지 조항입니다. 그러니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하루에 일 년이 삼백육십오 일, 하루에 하나 지키기도 힘든데 하루 두세 개씩 지킨다면 얼마나 그 매이고 답답한 삶을 살겠습니까? 하나님은요, 사람이 스스로 율법을 지키지 못함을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율법을 완성시키셨습니다. 이제는 누구든지 율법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고 받아들이기만 한다면 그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고 그러한 복음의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변화되었습니다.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십육 절의 말씀 보면요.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무엇을 믿습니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이제는 율법이 아니라 예수님을 받아들이면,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고 믿기만 하면 그 사람은 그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고 딸이 되고 자녀가 됩니다. 더 이상 법에 매여 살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날마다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 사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것, 예수님을 받아들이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요, 머리로만 예수님을 믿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의식하며 살아가는 것, 그분이 내 인생의 주인임을 인정하고 나의 중심과 주재권을 주님께 드리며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묵상하며 주님을 따르는 삶, 주시는 말씀과 기도 가운데 순종하는 삶, 예수님을 기억하는 삶, 이것이 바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더 이상 내 인생을 내 걸로 생각하고 주님 잠깐 옆에 있어요. 내가 해볼게요. 가 아니라 주님 어떻게 할까요? 도와주세요. 내 삶을 붙잡아 주세요. 주님께 맡깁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을 믿는 복음에 사로잡힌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은요, 율법이 아니라 복음으로, 이제는 복음으로 날마다 예수님을 바라보셔야 됩니다. 여러분, 잠언 삼 장 육 절의 말씀을 보면요, 이러한 말씀이 나옵니다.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예수님을 의식하고 날마다 예수님께 붙어있는 삶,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따르는 삶은 주님께서 그 인생 인정해주고 그 인생을 붙잡아 주십니다. 그러니 삶 속에서 자꾸만 예수님을 기억하시고 의식하며 살아가시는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추-, 어, 소망하고 축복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예수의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그리스도, 예수님, 인은 사람인. 그래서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 예수님과 동행하는 사람, 그것이 그리스도인입니다. 날마다 율법으로 내 인생을 뭔가에 매임 받는 삶, 그렇게 살지 마시고요. 예수님만 바라보고 주님 안에서 주님과 함께 복음의 능력으로 자유를 누리시는 여러분 되기를 소망하겠습니다. 아멘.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율법이 뭔지 몰라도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복음. 그 복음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붙잡고 바라보고 주님과 동행하는 삶, 그것이 복음입니다. 날마다 예수님을 인정하고 예수님을 기억하면서 주님 안에서 날마다 주를 붙잡고 살아가시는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율법이 아니라 복음으로 정말 주님과 동행하면서 오늘도 예수님과 함께 가까이 하시고 삶 속에서 승리하시고 내일도 승리하시고 한 주도 예수님과 동행하시는 여러분의 복된 삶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겠습니다. 아멘.